첫째 항이 1005고요. 공차가 마이너스 4인 등차 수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반항 구할 수 있어요. 그쵸? 초항 더하기 초항이 1005죠. 1005 더하기 n-1 d, d가 마이너스 4잖아요. 자, 이걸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4n 플러스 4니까 1009야, 1009. 자, 요렇게 얘가 일반항입니다. 자, 이게 일반항인데 n번째 항이죠. 자, 얘가 처음으로 10보다 작아질 때. 자, 그러면 10보다 작아질 때의 n을 찾아주면 되겠죠. 자, 이거는 마이너스 4n을 우측으로 이항하시면, 우변으로 이항하시면 4n이 크다가 되겠죠. 4n이 큽니다. 자, 이거 10은 이쪽으로 이항하시면 1009 빼기 10이 되겠죠. 1009 빼기 10 하면 999가 되겠네요. 999. 자, 그러면 이거 나눠주시면 되겠죠. 4로 나눠주시면 n은, 자, 999를 4로 나눠볼게요. 999 나누기 4. 자, 요렇게 같이 계산해 봅시다. 4, 2, 8. 자, 그 다음에 여기 얼마야? 19죠. 19. 4, 4, 16. 요렇게 내려오고요. 39. 4, 4, 9, 36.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4, 9, 36. 해서 나머지가 3. 이렇게 되겠다. 그쵸? 자, 그래서 이거 나눴더니만 249점. 자, 뭐 여기는 계속해서 내려갈 거 아니겠어? 4, 7, 28 막 이렇게 내려갈 거란 말이에요. 그냥 XXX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 n은요, 자연수야, 자연수. 왜 자연수일까요? 자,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이렇게 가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249점 뭐뭐뭐보다 큰 자연수는 250이겠죠. 그럼 250 이상부터는, 그쵸? 250부터는 자, 얘가 10보다 작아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10보다 작아지는 항은 제 몇 번째 항인지 구하시오. 제 250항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제 250번째 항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